안녕? 여러분들 이번 플라스틱에 관한 영상 어떻게 좀 재밌게 다들 잘 봤니? 어때? 보고 나니까 어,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렇게 그 마시고 마시고 하는 그런 음료수 컵들이나 스벅 커피 그 일회용 컵들이 조금 좀 달라 보이지 않아? 자, 어, 이런 플라스틱 공해가 어, 우리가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 동물들, 바다 물고기들, 심지어는 우리, 우리들 자신들조차까지 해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까 그런 어떤 그 무심코 버리는 그런 플라스틱 컵들도 이제는 조금 좀 다르게 여러분들한테 느껴졌으면 좋겠어. 자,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 어때? 좀 독특하고 이쁘지 않아? <laughs> 이 티셔츠는 지난 이천십팔 년 아디다스가 어, 불법 해양 투기 그 플라스틱 쓰레기들을 갖다 모아가지고 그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만든 그런 러닝용 기능성 티셔츠야. 이번 영상에서는 그 재활용률이 채 이십 퍼센트가 미치지 못한다는 그런 사실 때문에 어, 재활, 재활용, 플라스틱 쓰레기 재활용에 대해서 약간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, 어때? 이런 식의 어떤 재활용 방안이 있다면은 그것도 좀 나쁘지 않지 않을까? 좋은 훌륭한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어. <laughs> 자, 이번 영상의 목적은 현재 우리가 어, 편하다는 이유로 무분별하게 남용하고 있는 그런 플라스틱 제품들에 대한 어떤 그런 경각심을 심어주기 위한 한, 그 교육용 비디오였어. 어, 특별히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 우리가 처해 있는 어떤 그런 플라스틱 공해의 문제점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스스로 깨닫고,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생활 속에서 과연 여러분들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, 시간이 되었으면 해. 한 번쯤 좀 생각해 봐줘. 자, 그럼 우리 인터뷰 시간에 만납시다. 안녕.